한국 사람들은 비 오는 날 막걸리를 마시는데요. 마침 막걸리 마시기 좋은 날씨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잘 오셨어요.
이분이 바로 전통 제조법을 지키며 산성 막걸리의 맥을 이어온 식품명인 유청길 씨입니다. 한국 최초로 막걸리 제조 분야에서 명인이 된 대단한 분이죠.
어, 저희 집에서 보유하고 있는 그 오백 년 된 전통 누룩 때문에 그런 맛이 우러나오는 거예요.
누룩을 이용한 전통 제조 방식을 배워보기로 했는데요. 이것이 바로 산성 막걸리 제조법의 핵심인 족타식 누룩으로 고르게 밟아 피자 모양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
이 누룩을 그 발효시키는 방이에요. 우리가 문을 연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기술적으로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누룩이 잘못되게 돼 있어요.
밥알이 살아있는 듯이 보일 정도로 된 고두밥을 지어야 합니다. 다음은 이 주 이상 발효돼 딱딱해진 누룩을 분쇄기에 갈아낸 후 지하수와 누룩, 고두밥의 비율을 맞추는 것이 산성 막걸리 맛을 결정하는 명인의 비법이죠.
만져보세요. 따뜻해요.
와.
예.
부글부글 끓어오르는 밑술은 일주일이 지나면 뽀얀 색을 드러내며 막걸리가 됩니다.
전통을 이어간다는 그게 엄청나게 힘들고 고된 일이죠. 근데 이제 전통을 이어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 하면 우리 술을 애용하시는 분들이 좀 더 전통을 더 많이 찾아주면 맥이 계속 계속 이어져 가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전통 방식으로 만든 산성 막걸리를 찾아 떠난 여행은 유청길 명인의 비법뿐 아니라 전통을 지키려는 마음까지 배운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